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절연장 측정계 메거, 메거 측정 보통 사용하는 거는 이제 오백 볼트 메가를 사용해요. 즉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오백 볼트 메가를 사용한다. 오백 볼트, 오백 볼트, 천 볼트를 갖고 있는데 이백오십 볼트도 있습니다. 디지털 메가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오백, 천이 한꺼번에 다 나왔어. 한꺼번에 다 나왔다. 아, 왜 이백오십 볼트, 오백 볼트, 천 볼트를 씁니까? 전자제품이라든가 민감한 기기의 절연을 찍을 때는 오백 볼트로 찍어버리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 볼트를 사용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어디서 문제가 있다더라, 이러한 얘기를 이제 하기 때문에 이백오십 볼트 메가를 써서 절연을 측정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현장에서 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오십 볼트 메가를 잘 안 쓰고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오백 볼트만 씁니다. 오백 볼트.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동력이든 어디든 간에 오백 볼트만 쓰면 됩니다. 오백 볼트. 즉 천 볼트를 써라 뭐 하지만 천 볼트 쓰는 곳도 사실은 우리가 모터를 찍든 뭘 찍든 오백 볼트면은 이제 누전을 잡는 거잖아요. 메가는 뭘 하는 겁니까? 정밀하게 어떤 값을 알아내는 게 아니고 누전이 됐냐 안 됐냐만 파악 판단하는 거예요. 누전이 됐다는 건 뭐예요? 전기설비가 고장났다는 거 아니에요. 고장났으니 고장난 것을 찾아내는 거지, 누전 값을 뭐 세세하게 알아가지고 그 값을 정확하게 알아서 뭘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고, 절연장 checking은 누전이 되고 있나, 위험 요소까지가 있나, 뭐 이 정도 맞추는 거지만 사실상 누전이 뭐 나빠지고 있다 이런 것을 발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누전이 되면 됐다, 아니면 안 됐다 밖에 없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누전이 돼서, 만약에 누전이 돼서 어떠한 차단기가 떨어졌냐 뭐 이러한 일밖에 없다 이거지. 어떠한 메가를 갖고 누전을 체크하면 되냐? 여러분들이 그냥 보통적인 것은 오백 볼트 메가만 쓰면 됩니다. 오백 볼트 메가. 누전을 점검하러 다니는 전기기사님들은 아날로그 메가를 선호해요. 누전이 되면 바늘로 바늘이 싹 움직여주면서 표시를, 눈에 표시를 확 해주는데, 이 수치로 된 거는 숫자를 읽으면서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늘로 움직이는 것보다 우리가 느낌이 적어, 느낌이 적어 가지고 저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누전을 점검할 때 아날로그 메가만 써요. 아날로그 메가만 써요. 이백오십 볼트, 오백 볼트, 뭐 천 볼트 전압을 건다니까 메가를 켰을 때 양단의 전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양단의 전압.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잡았다 하면 이게 오백 볼트면 오백 볼트가 걸리는 거 아닙니까? 지직할 거 아니에요. 해요. 진짜 찍해요. 장갑을 벗어서, 자, 지금 오백 볼트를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오백 볼트를 걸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켰어. 이렇게 켰습니다. 제가 이제 잡아요. 아, 이거 별로 감촉이 없어. 감촉이 별로 없습니다. 잘 느끼질 못해. 그런데 이게 전압이 걸렸다는 것을 알려고 하면 이러한 엘이디 전구를 한번 제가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물렸어.
켜지잖아요. 예? 이렇게 켜지죠. 불이 켜져. 여기가 밝은데도 불, 불구하고 이렇게 켜집니다. 자, 오백 볼트, 천 볼트도, 천 볼트도 한번 켜볼게요. 와, 천 볼트는 뭐 깜빡하는 것도 좀 빨리 하네. 그러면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단을 한번 잡아보게, 잡아, 잡아볼게요. 어, 딱, 따가워. 어, 따끔따끔해. 오! 야, 이거 셉니다. 천 볼트는 세요. 따끔따끔합니다. 여러분들 잡으면 따끔따끔해요. 그러면 천 볼트를 한번 제가, 이야, 이렇게 불, 불이 딱 전압에 걸리니까 불이 켜지잖아요. 불이 켜져. 이게 전압이 나온다는 거죠. 불이 켜진다는 건 전압원이 걸렸다는 거잖, 걸렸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건 십이 볼트용인데 천 볼트를 걸었는데도 십이 볼트 전구가 터지지 않고 그냥 켜지잖아요. 그러니까 전압원은 있고 있지만 전류원이 그렇게 크지 않다. 그렇지만은 이런 엘이디 전구가 켜져 버립니다. 디지털 기기 있죠. 이거는 좀 세요. 아날로그 기기보다 똑같은 전압이 나오는데 파워가 셉니다. 파워가. 이 안에 배터리가 뭐 여러 개 들어있어서 그런지 파워가 세요. 이제 디지털 기기도 이렇게 양단에 잡으면 따끔따끔 하는데 천 볼트는 잡지 못해요. 천 볼트를 잡으면 제가 거의 버티지 못합니다. 따끔거려요. 따끔. 앞에가 돌침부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이것을 아예 이렇게 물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렸습니다. 이제 이백오십, 뭐 오백, 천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측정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돌리면서 측정하면 돼요. 창가에 불은 들어오지만은 실내에 불을 끈 다음에 이 부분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백오십 볼트에 이렇게 맞출 겁니다. 이백오십 볼트에 맞춘 다, 이백오십 볼트에 맞춘 다음에 제가 이걸 눌러볼 거예요. 어, 불 켜지죠. 이렇게 불 켜지죠. 불 켜지죠. 불. 불이 환합니다. 이렇게 환해요. 옷에 불, 보이, 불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백오십, 이백오십. 그 다음에 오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백. 오백 볼트를 제가 넣었어요. 오백 볼트를 넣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파워를 눌러볼게요. 이야, 이거 더 밝습니다. 오백 볼트는 더 밝아요. 예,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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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싹 보이죠? 이렇게. 어, 오백 볼트. 오백 볼트로 걸었어. 이 십이 볼트 엘이디가 터지지 않고 이렇게 불을, 불을 켜줍니다. 불을 이렇게, 이렇게 켜줘. 그러면 천 볼트. 천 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천 볼트. 천 볼트를 걸어볼 거예요. 야, 이건 뭐 더 밝은 건지 모르겠지만 밝습니다. 야, 천 볼트를 많이 밝잖아요. 이야, 이거. 어? 많이 밝죠? 천 볼트. 예. 자.
전압을 걸면 돌아오는 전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저항 R 값은 R은 I분의 V잖아요. 그래서 이 기계가 몇 옴이라는 걸 맞춰냅니다. 맞춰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압을 내보낸다는 거, 내보낸다는 거. 진짜 전압이 나가고 있냐. 이 디지털 이백오십 볼트는 아날로그 오백 볼트하고 거의 파워가 맞먹어요. 아날로그 오백 볼트로 뭐 찍었다고 뭐 손상이 될 것 같다 하지만 사실상 말로만 들었지, 카드라 카드라 이런 말만 들었지 우리 눈으로 뭐 타는 걸 보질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메거의 전압이 일-, 위험성이 있다는 것은 불 켜지는 걸 봐-, 보고 인식이 됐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누전이 된다는 것은 전류가 밖으로 새 나가는 거 아닙니까? 누설 전류, 전류가 밖으로 새 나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인가 한번 알고, 그 다음에 절연저항은 어떻게 측정을 하는 건가, 이런 부분을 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기사가 절연저항 측정한다, 절연 저항 측정한다, 절연 상태를 측정한다 하는 것은 제일 기본적인 게 선로입니다. 선로. 선로에 나쁨이 있냐 없냐 제일 기본이에요. 근데 선로가 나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면 돼. 만약에 선로가 나빠지는 것을 일 퍼센트라고 보겠습니다. 이게 이, 이렇게 누전되는 거지. 선로의 누전, 선로가 녹을 수 있잖아요. 녹을 수도 있고 뭐 쥐가 물어뜯을 수도 있어. 이러한 누전이 발생되는 게 일 퍼센트 정도 보면, 그 다음은 뭐가 붙어 있습니까? 뭐 콘센트가 붙어 있을 수도 있고 뭐 조명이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전열로 봤으면 이걸 콘센트라고 보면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습이나 뭐 물, 물기가 떨어지면서 콘센트가 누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퍼센트 볼게요. 오 퍼센트. 여기에서 이어지는 게 뭐예요? 뭐 어떤 기계들이 이어지잖아요. 기계들, 뭐 세탁기라든가 세탁기, 뭐 전자, 전자레인지, 뭐 등등등등등등. 전기, 기계, 기구. 아, 이게 그러면 구십사 퍼센트라, 구십사 퍼센트. 누전 체크할 때는 이런 걸 안 빼거든요. 안 빼서 체킹해. 그러니까 어떻게? 선로, 선로 플러스 콘센트, 콘센트 플러스 전기, 기계, 기구. 자, 이것까지 꽂혀 있으니까, 이것까지 꽂혀 있으니까 이게 민감하다, 민감하다 할 경우에는 이놈의 기계 때문에, 이놈의 기계 때문에 이백오십 볼트 메거를 사용하라는 겁니다. 선로하고 콘센트에는 뭐 천 볼트를 하든 오백 볼트를 쓰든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문제가 안 돼. 전기 기계 기구가 민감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이백오십 볼트를 사용하라고 그러는데, 저도 저희 현장에서 절연장 측정할 때는 오백 볼트만 써요. 오백 볼트. 천 볼트는 쓰지 않습니다. 동력이든 어디든 안 써요. 쓸 일이 없어. 뭐 그걸 써야 된다는데, 동력에 써야 된다는데 쓸 일이 없어. 만약 천 볼트를 걸어야 모터의 누전이 확실히 잡힌다, 뭐 이러한 경우가 없기 때문에 천 볼트는 거의 쓰질 않습니다. 이백오십 볼트하고 천 볼트, 천 볼트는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되고, 이백오십 볼트는 뭐 민감 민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사실상 눈으로 이백오십 볼트를 왜 써야 되는지 서-, 저도 써야 된다고 말은 하지만은 사실 현장에서 쓰질 않아요. 쓰질 않고 있어요. 그러면 어떠한 메가를 택하면 되겠습니까? 오백 볼트, 오백 볼트 메가를 체크, 체크를 하는 거예요. 전기기사들이 근무하는 것은 빌딩이라든가 공장이라든가 이런 데 막 근무하잖아요. 업무용 뭐 건물이다 했을 때 조명이 있고 전열, 그 다음에 동력 이렇게 있습니다. 조명에서 누수가 발생돼서 누수, 누수나, 누수라든가 안전기, 안전기 불량으로 이거로 인해서 잡는 부분이 뭐 그냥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라고 봐도 돼요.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뭐예요? 업무용 건물에는 조명에서 거의 다 누전이 발생된다. 주택 뭐 세대, 세대, 세탁기, 세탁기, 뭐, 뭐 건조기, 건조기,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이러한 기계 기구에서 발생되는 것이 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조명, 조명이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오십 퍼센트씩 봐도 됩니다. 실제 발생되는 것들 보면 그래요. 실무적으로 체크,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등을 하나 준비했어요. 전등을 하나 준비했고, 전등에, 전등에 이제 요 차단기가 하나는 배선용 차단기, 하나는 누전 차단기, 두 가지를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배선용 차단기는 우리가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누전 차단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혼자 테스트하면서 하는 거니까 이제 이것을 여기다 설치를 좀 하겠습니다. 메가를 설치를 좀 하고, 이제 디지털 메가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디지털 메가로는 봐도 잘 몰라요. 아날로그 메가로 실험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자꾸 아날로그 메가를 써야 에, 확실히 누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누전이 발생됐다, 발생되었다 하면은 세대에 가면 누전이 발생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막 전기가 오잖아요. 그러면 누전을 잡기 위해서는 만약에 전기가 다 쓰고 있는 선로다 그러면은 이 누전된 발생된 선로가 딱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차단기가 내려진 상태에서 체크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전기를 뭐 여러분들이 다 내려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내려도 좋아요. 뭐 여기까지 내려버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전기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누전은 전기가 들어가는, 전기가 들어가는 상태에서 체킹하는 게 아니고 죽은 전기를 체크, 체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선만 따로 떼냈을 때, 선만 이렇게 따, 따로 떼냈잖아요. 선만 이렇게 두 가닥 떼냈어. 이 선로가 누전이, 누전이 되고 있나 절연 상태를 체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절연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항상 뭐가 기준이다? 절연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접지가 되어 있는 쇠나 접지선에 이걸 물려야 되는 거예요. 이 한 가닥을. 자, 여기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여기, 이, 여기, 이 안에다가 이렇게 물려볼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눌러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미리 켜놓겠습니다. 동작하는지는 만약 제가 접, 접지선을 연결하면 이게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접지선을 딱 해버리니까 메가가 어떻게 돼요? 동작해버리잖아. 메가가 딱 제로, 저항이 제로다. 이렇게 움직여 버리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뭐 이렇게 재봐야 안 나오죠. 안 나와요. 저항이 엄청 좋다라고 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누전 차단기입니다. 이게 누전 차단기예요. 누전 차단기 잘 보세요. 상선이 누전됐다. 상선이 누전됐다는 건 어떤 걸 얘기합니까? 이렇게 접지선에 이렇게 닿였다. 상선이 만약 누전됐다 하는 것은 이렇게 접지선하고 이렇게 붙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붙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 선만 붙었죠. 이 선만. 그리고 여기서 체크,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붙었어. 상선, 여기에 상선을 딱 붙이니까 절연이 이렇게 내려가죠. 근데 이 선로, 이 선로는 지금 떼어져 있습니다. 떼어져 있어요. 근데 이 선, 선이 지금 떼어져 있는데 여기도 붙여볼, 보, 보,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여기, 여기에, 여기에 찍으면 이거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바늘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왜 올라가냐고. 누전 차단기가, 누전 차단기는 여기서 코일이 있어요. 코일이 여기에서 이 회로에서 누, 누전이 되면은 코일이 누설, 누, 누설 전류를 감지해 가지고, 예, 전자석 원리처럼, 전자석 원리입니다. 전자석 원리처럼 땅 땡겨버려. 자, 이렇게 해서 누전 차단기를 작동시켜 버리는데 이 코일이 붙어 있으니까 정작 선로가 떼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기도 찍으면 나오고 여기도 찍으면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럴 때는 어떻게 돼야 돼요? 어떻게? 선을 분리시켜야지. 만약에 확실히, 확실히 찍기 위해선, 확실히 찍기 위해서는, 확실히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선이, 만약에 이 선이냐 이 선이냐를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이걸 분리해야 되는 거예요. 분리. 분리해야 되, 되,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찍으면 누전이 붙지만 이거는 지금 안 붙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선만 꽂아도, 꽂아도 누전 차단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걸 꽂아보면, 이렇게 꽂아보면 이렇게 회로가 돌아버립니다. 회로가 내부에서 돌아요. 내부에서 이렇게 꽂아볼까요? 내부에서 돌죠. 내부에서 돌아. 그런데 배선용 차단기, 누전 차단기가 아닌 배선용 차단기를 한번 테스트 해보면, 배선용 차단기는 이 사이에 회로가 없어요. 이 사이에 회로가 없어. 그래서 여기서 이것을 이렇게 꽂아도, 꽂아도 뭐 끄덕도 안 하잖아요. 끄덕도 안 해요. 여기서, 여기서 이어지는 게 없습니다. 여기서 이어지는 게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전 체크하다가, 누전 체크하다가 딱 체크해 보니까 제로. 아, 완전히 누전이네. 근데 여기도 체크해 보니까 바늘이 쭉 올라가 버리는 거야. 야, 그러면 이, 이것도 선로가 나쁜가? 이것도 선로가 나쁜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누전 차단기의 특성을 알아야 된다. 여기서 돌아버린다. 돌아버린다. 그러니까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이것을 한번 빼서 체크, 이렇게 찍어봐야 돼요. 빼서 찍어봐야 돼요. 조명에, 조명에 누전을 시켜볼 건데, 조명에는 어떻게 꽂혀요? 이렇게 빨간 선이 이렇게 하나 꽂힙니다. 이렇게 꽂히고, 접지선이 중앙에 가, 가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접지선이 이렇게 중앙에 들어가도록 돼 있습니다. 충성선은 제일, 이, 이 중성선은, 중성선은 옆에, 상선, 중성선은 가로 들어가 있고, 접지선이 중앙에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선로, 선로하고 기기까지 다 돌아오는데 절연이 좋은지 나쁜지 이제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분전함에서 찍을 때는 이런 접지 단자에 이렇게 딱 이걸 물려, 하나를 물리고, 차단기가 올려져 있으면 차단기를 내린 상태에서 하나 찍어 보는 거예요. 어? 뭐 바늘 까딱했지만 상, 상당히 절연이 좋습니다. 절연이 좋아요. 어? 절연이 좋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절연이 파괴되는 것은 어떠, 어떻게 파괴되느냐? 이제 누수가 되면은 이제 절연이 파괴되잖아요. 그러면 조명에 제가 뿌려볼 겁니다. 쫙 뿌려서, 와, 저 바늘이 올라가죠. 바늘이 쭉쭉 올라가죠. 예? 바늘이 막 올라가 버립니다. 이제 완전히 누전이 발생됐다 하면은 바늘이 끝까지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누전이 발생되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것을 여, 이쪽, 이 반대편에도 찍어 보겠습니다. 반대편에서 찍으면 어떻게 돼요? 거의 바늘, 바늘이 막 거의 올라가 버립니다. 반대편에 찍어도 바늘이 올라가요. 여기서는 물이 다 이렇게 합쳐졌다는 거잖아요. 합쳐졌다는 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누전이 나오는데 접지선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접지선이 없다. 전등 누전은 되고 있는데 접지가 안 된 것이다. 접지가 안 돼서 안 되고 전등이 누전된 상태예요. 누전 찍어 보겠습니다. 예. 누전, 누전 안 잡혀요. 접지를 빼버리면 누전이 안 잡혀. 근데 실제 누전은 여기서 누전이 되잖아요. 그럴 때는 만약에 이렇다 하면은 여기서 찾아야지. 이렇게 현장에서, 현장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현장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찍어봐야 됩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 찍어서는 누전이 거의 잘 안 나온다. 잘 안 나온다. 누전, 누전 값이 안 나오잖아요. 일 메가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접지를 꽂아줘야만이, 접지를 꽂고 여기 분전함에서 찍을 때는 접지선이, 접지선이 분전함까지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지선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제 이렇게 찍으면 누전이 쫙쫙 뜨죠. 누전이 뜨죠. 접지가 없는 건물 있잖아요. <laughs> 접지가 아예 없는 건물이야. 접지가 없이 이렇게 두, 두 가닥만 달랑 됐어. 이런 데 가가지고 누전 잡는다고 이렇게 찍어봐야 누전이 안 잡히는 거예요. 누전이 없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전기는 빵빵 떨어져 버려. 여기서 누전이 되니까 이 자체가 문제가 돼서 합선이 되거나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지가 안 되어 있으면 누전 값이 제대로 나오질 않는다. 그래서 접지가 되어 있어야 누전을 잡는 거예요. 누전은 항상 한 가닥은 여기다가 되는 거라 이거지. 여기다. 이제 선로 이상이냐 기기 이상이냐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체를 해야 되죠. 현장에서 기기를 뗀 상태에서 찍어보는 겁니다. 여기 괜찮잖아요. 괜찮잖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네. 기기를 분리하는 법. 접지가 잡혀있냐 안 잡혀있냐, 기기를 분리할 거냐 말 거냐. 자, 이러한 것을 좀 아시면 누전 잡는 데 도움이 좀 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